찬송가 212장, 예전 찬송가로는 347장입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coughs> 임자함마 <coughs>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12장 14절입니다. 로마서 12장 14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사실 저희 본성으로는 정말로 순종하기 힘든 말씀을 저희들에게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인생 살아가면서 아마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해꾸지를 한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여러분께서 소중하게 여겼던 것을 한순간에 그냥 다 낚아채서 가버린 사람들을 경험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을 내 눈에서 피눈물 나게 한 사람을 축복하라고 하니까 이게 사람으로서는 참 불가능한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저희들에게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시면서 막 목을 조르며 저희들을 이렇게 궁지에 모실까요?
이것이 사실은 저희들에게 있어서 이제는 가능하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저희 모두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새로운 심령을 얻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그저 육적인 반응에 따라 살았습니다. 나를 괴롭히면 원수 갚아주고, 나를 치면 같이 때리고, 나에게 상처 주면 저주하고, 이런 식으로 반응하면서 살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저희들이 새 심령을 얻게 되었는데, 지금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이 말씀이 이제는 가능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성령의 능력으로 말입니다. 그러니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명하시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좀 구체적으로 잠깐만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저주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심판의 권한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시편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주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저주의 기도는 개인적인 복수를 의미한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공의의 심판을 내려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후에는 더욱더 이것이 강조되었습니다. 우리가 저주하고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철저히 하나님께 원수 갚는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공의로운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지요. 따라서 이 세상 살아가다 보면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억울하고 속상한 일들을 당하게 되는데, 그럴 때에 그 원수 갚는 일, 공의를 실천하는 일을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주하지 않는 것은 수동적이지만 수비적이지만 축복하라라는 것은 적극적입니다. 공격적인 명령입니다. 그런데 저주하지 않는 것도 힘든데 나를 괴롭힌, 나를 박해하는 사람, 내 눈에서 정말 피눈물 나게 한 사람을 축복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힘이 드는 명령입니다. 아마 교회 생활 어느 정도 하셨으면 다 교회 안에서 이렇게 이런저런 상처를 받은 경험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한 번은 얼마나 얼마나 마음의 상처가 심하던지 오늘 이 주신 말씀에 순종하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솔직한 마음에 나의 기도 때문에 그 사람이 잘 되는 것이 싫었습니다. 정말 싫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때문에 제가 얼마나 struggle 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다가 제가 의지를 가지고 이제 순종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 기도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두 번 기도하고 이렇게 매일매일 마음의 그 거부감을 이겨가며 의지를 다하여 순종하며 그렇게 기도하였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그 미운 마음이 사라지게 되었고 나중에는 다시 관계가 회복하게 되었었습니다. 우리의 감정은 밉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미워하는 상태로 계속 있게 되면 우리의 영혼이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해야 됩니다. 박해자를 위하여, 나에게 깊은 상처를 주는 사람을 위하여, 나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어쩌면 교회 안에서나 가정 안에서 우리 마음 안에 여전히 상처가 존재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우리에게 상처 준 사람, 나를 고통스럽게 한 사람을 위해 미워하기만 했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사람을 축복하며 기도하지 않아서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처를 무시하시거나 부정하시는 것은 아니고 얼마나 우리가 고통스러워하는지 잘 알고 계시지만 그것을 이겨내고 치유되는 것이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기 때문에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수를 축복하라라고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힘들더라도 기도 중에 축복하는 것을 실천해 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 축복하라 라는 말이 그 사람의 악한 행동을 옳다고 인정하거나 무조건 당하고만 있어라 라는 뜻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용서해야 한다라는 강박감 때문에 명백한 폭력이나 불의 앞에서도 침묵하며 고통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성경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보십시오. 십자가에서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에 대해서 용서하셨지만 동시에 대사장의 하인이 부당하게 예수님 자신을 때렸을 때에는 어찌하여 네가 나를 때리냐라고 그 불의를 지적하셨습니다. 우리가 박해자를 축복하는 것은 그들의 죄를 용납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진정한 축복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사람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사람이 더 이상 죄를 짓지 못하도록 단호하게 거절하고 필요하다면 법적인 조치를 통해서 막아주는 것이 그 영혼을 위한 사랑일 수 있습니다. 방임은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와는 피와 흘리기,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그 싸움의 방식이 인격적인 저주나 감정의 보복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당신의 악한 행동을 단호히 거부합니다. 그러나 당신의 영혼이 멸망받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당신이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가 가져야 할 거룩한 균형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본래 진노의 자녀였으나 예수님의 축복 기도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복을 이어받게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3장 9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저주가 아닌 복을 흘려내는 그런 통로로 부름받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 그렇지 않기를 바라지만 혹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감정적으로 여전히 밉고 상처가 아플 수 있겠지만 오늘 말씀처럼 내 마음에서 내 입술에서 독을 빼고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면서 동시에 오늘 순종의 기도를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심판은 주님께 맡깁니다. 저 사람의 악을 멈추게 하여 주시고 그 영혼이 회개하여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에 믿음의 그 미움의 사슬이 끊어지고 성령께서 주시는 참된 자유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거룩한 축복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사회생활뿐만 아니라 교회생활 안에서도 상처받고 속상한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때마다 미워하고 원수 갚고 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아버지 말씀대로 오히려 저주 대신 축복의 기도를 해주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또 가정이 내가 있는 곳이 아버지 사랑과 용서가 넘치는 그런 공동체, 그런 자리가 되게 하기를 원하오니, 그런 통로로 쓰임받기 원하오니 주여 저희들을 도와주옵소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사오니 아버지, 저희들이 어렵지만 또 할 수 있는 능력을 성령을 통하여 주셨사오니 아버지, 순종으로 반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